시편 57장. 악장에게 준 다윗의 믹담. 알다스헷 그가 사울을 피하여 동굴에 있을 때에 지은 시. 오 하나님이여, 내 혼이 주를 신뢰하오니 내게 긍휼을 베푸시고 내게 긍휼을 베푸소서. 참으로 이 재난들이 지나갈 때까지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 내 피난처를 두리이다. 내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로다. 그분께서 하늘로부터 보내사 나를 삼키려 하는 자의 모욕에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셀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긍휼과 자신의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혼이 사자들 가운데 있으며 심지어 내가 불 위에 놓인 자들 가운데 누웠으니 곧 사람들의 아들들의 가운데라. 그들의 이빨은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예리한 칼이로다. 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하늘들 위로 높여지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 위로 높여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며 내 혼이 풀이 죽었나이다. 그들이 내 앞에 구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것의 한가운데에 빠졌나이다. 셀라. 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찬양을 드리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하프야 깰지어다. 나 자신도 일찍 깨리로다. 오 주여, 내가 백성들 가운데에서 주를 찬양하고 민족들 가운데에서 주께 노래하리니 주의 긍휼은 거서 하늘들에게까지 미치며 주의 진리는 구름들에게까지 미치나이다. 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하늘들 위로 높여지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 위로 높여지기 원하나이다.